안녕하세요. 돼지띠는 원래 낙천적이고 여유로운 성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이월은 연말 모임과 활동으로 체력이 소모될 수 있지만 여유를 가지면 안정적으로 보내기 좋은 달입니다. 체력은 활동량이 많지 않아도 연말 스트레스와 피로가 쌓일 수 있습니다. 가벼운 산책, 스트레칭, 요가 등으로 몸을 풀고 활력을 유지하세요. 면역력 감기나 소화기 질환에 주의하세요. 따뜻한 국물, 제철 채소, 견과류, 생강차를 챙기면 체력과 면역력에 도움이 됩니다. 스트레스 관리. 여유로운 성향이지만 연말 일정과 인간관계로 마음이 바빠질 수 있습니다. 차 한잔, 짧은 산책, 취미 활동 등으로 마음을 안정시키세요. 돼지띠의 십이월 애정운은 따뜻함과 여유가 관계를 안정시키는 달입니다. 싱글인 경우는 연말 모임이나 지인 소개를 통해 새로운 인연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여유 있는 태도로 상대를 관찰하고 천천히 관계를 쌓는 것이 좋습니다. 연인이 있는 경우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배려하는 것이 관계 안정의 핵심입니다. 작은 오해는 대화와 따뜻한 행동으로 풀 수 있습니다. 특별 조언은 돼지띠 특유의 낙천적이고 따뜻한 성향을 발휘하면 연애 관계가 부드럽게 유지되며 연말 분위기를 즐겁게 보낼 수 있습니다. 십이월 돼지띠의 재물운은 안정적이면서도 기회가 함께하는 시기입니다. 수입 직장과 사업에서 안정적인 수입이 예상되며 예상치 못한 소득이나 보너스가 들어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지출 연말 모임, 선물, 송년회 등으로 지출이 늘어날 수 있으니 계획적 소비가 중요합니다. 여유를 가지고 예산을 조절하면 재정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투자 재테크는 장기적이고 안정적인 투자 전략이 유리합니다. 충동적 결정이나 단기 이익 추구는 피하세요. 십이월 돼지띠는 여유와 따뜻함, 신중한 계획이 핵심입니다. 체력과 마음을 잘 관리하고 인간관계와 재정을 계획적으로 조율하면 연말을 안정적이고 즐겁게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